지프의 상징적인 모델이자 강인한 오프로드의 표본으로 불리는 랭글러가 약 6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되어 더 뉴 랭글러로 소비자들 곁에 돌아왔습니다. 그동안 지프 랭글러는 오프로드의 아이콘답게 자동차 산업 트렌드를 쫓기보다는 독보적인 디자인과 특징을 오랜 기간 계승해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최근 부분 변경된 더 뉴 랭글러는 트렌드와 더불어 소비자가 원하는 편의사양까지 최대한 탑재해 출시되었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페이스리프트로 달라진 지프의 더 뉴 랭글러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. 강인함의 트렌드를 더한 외형, 부분 변경 모델인 더 뉴 랭글러는 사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외형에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는데요. 전장과 측면, 그리고 후면까지 꼼꼼히 살펴본다면 새로운 매력을 금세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. 더 뉴 랭글러 전면을 보시면 이전 모델과 달리 프론트 그릴에 새로운 패널이 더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자체만으로 그릴과 차체가 선명하게 대비되는 것을 느낄 수 있고, 특히 변화된 세븐 실록 그릴이 투박했던 전장을 더욱 날렵하게 변화시켰습니다. 강인하고 날렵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최신 트렌드를 적절히 반영했다고 보이는데요. 측면과 후면에서도 더욱 감각적인 17인치 휠과 all-terrain 타이어 등이 색다른 매력을 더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전 모델과 달리 브레이크 램프의 비중을 키운 리어 램프로 확실한 차이를 선보입니다. 편리함을 더한 오프로드. 새롭게 출시된 더 뉴 랭글러가 소비자의 요구를 적극 반영했음을 알 수 있는 포인트는 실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장 먼저 12.3인치의 와이드 디스플레이 패널은 기존 모델보다 가로 사이즈를 더욱 넓혀 사용자에게 더욱 편리함을 선사해주는데요. 특히 인상적인 것은 최신 업데이트를 거친 유커넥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탑재로 이전 모델보다 약 5배 이상 빠른 연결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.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해 두 개의 블루투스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으며 티맵 내비게이션이 내장되어 있어 국내 소비자의 선호를 적극 반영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최신 편의 사양이 반영되면서 기존 랭글러가 가졌던 투박함을 덜어낸 더욱 특별한 존재로 소비자에게 다가갈 것으로 보입니다. 시트에도 조금의 변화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. 랭글러 자체의 단조로운 공간 구성은 변화가 없지만 시트의 소재나 쿠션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어 고급스러운 매력을 더했습니다. 여기에 랭글러 최초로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를 탑재하여 편의성을 극대화했는데요. 그동안 비포장도로를 달리며 즉각적인 조치를 위해 아날로그 매뉴얼 방식을 고집해왔던 것을 고려한다면 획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지프가 새롭게 출시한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랭글러의 달라진 점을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. 오프로드의 아이콘으로서 가져야 하는 투박하면서도 강인한 모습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소비자에게 꼭 필요한 편의사항과 트렌드를 적절히 반영해 더욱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됩니다. 더 뉴 랭글러는 스포츠 S, 루비콘, 사하라 등 세 가지 트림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약 7천만 원대부터 형성될 것으로 예상합니다. 감사합니다.